굉장히 날카롭게 깎으면 그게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볼펜도 될 수 있지만 볼펜은 이름에서도 이미 볼, 이미 둥글둥글해요.
볼펜이요?
뭐?
네.
이거에 대해서는 네, 바, 반론할.
어떤 종이냐에 따라서 연필은 막 코팅지에 연필은 써지지 않잖아, 코팅지.
네. 맞아요.
그건 인정합시다. 네, 인정해요? 네. 근데 사비 연필은 괜찮지 않을까요? 사비 연필이 있어요. 끝나지 않았나요? 사비 연필 코팅지에 잘 안 됩니다.
사비 연필?
사비 연필이 뭐 사비로 산 건가요? 아니, 아닙니다.
그리고 볼펜에 아주 치명적인 단점 하나가 있죠. 볼펜 똥. 볼펜 똥. 볼펜 똥 얼마나 치명적입니까?
그리고 그 똥이 얼마나 거룩한지 아십니까?
무슨 말이죠?
똥이 있어야 이 볼펜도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먹고 싸, 싸는 거죠.
연필은 근데 아예 안 나와요. 연필은 흑연이 번집니다.
그뿐만 아니라 쓸 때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 그 가루 날림, 그게 얼마나 폐에 좋지 않은 영향을.
네? 볼펜은 잉크 날림 있죠? 너무 이게 잉크가 날리나요? 그럼요.
잉크.
잉크는 잉크가 얼마나 날린지 아십니까? 어제 제가 제가 뒤덮었어요, 그 잉크가.
아.
저는 샤워할 때 검은 물이 나와요. 누가 연필을 쓰는지. 연필 쓰시죠, 공부방에서. 제가 때가 검은 물이 나와요. 검은 물이.
인정할 건 솔직히 인정하십시다. 볼펜 똥이 치명적인, 아, 잉크, 볼펜, 이 수정 불가능한 힘든 이 구체적인 이 사안에 대해서 승복하시죠.
아, 승복을 어, 하기 아직 이릅니다.
승복하시나요? 어.
왜냐면 볼펜에, 그렇다면 그쪽이 주장하시는 볼펜의 가장 큰 단점인 똥을 가장 강력하게 보완해줄 수 있는 게
결정적인. 네. 네. 네.
바로 색깔입니다. 색깔. 볼펜은 색깔이 있어요.
색깔. 음.
근데 연필은 단 한 가지.
아, 그건 착각입니다. 어? 샤프를 샤프심을 사러 문방구를 가보십시오. 모닝글로리를. 그럼 거기 얼마나 다양한 샤프심들이 있습니까? 아. B, H B, 투 에이치. 그밖에 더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 미묘한 차이들을 중시하는 사람들은 그런 것들로 다 하이라이트까지 가능합니다. 그럼요, 저는 항상 그래요? 그런 것들 다 고려해서. 그렇죠, 그렇죠.
항상 그러면 샤프심을 갈아 끼고
쓸 때마다 갈아 끼나요?
음.
갈아 끼고 막히면 그 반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빼고 막 그러나요?
아니요.
음.
샤, 샤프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게 약간 비효율적이지 않나.
맞아요. 이건 이렇게 하나에 몇 가지 색이 있습니까, 지금?
네, 네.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아주 효율적이죠.
아, 그렇게 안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좀 약게, 아니 약하게 누르거나 아니 강하게 누르면서 좀 간결을 더 하고.
맞네. 그렇죠.
그렇게도 강조를 할 수가 있어.
힘 조절, 근육 운동까지 가능하네요.
근데 그렇게
근데 색깔이 하나밖에 없지 않아요?
네?
그건 하나라고 할 수 없죠.
하나 하나이죠.
회색과 까만색과 얕은 회색과.
인정할 건 인정하시죠. 아, 인정합니다. 그, 그 색깔은 이길 수가 없네요. 네, 색깔은 이길 수가 없네요.
네.
안 돼요. 색연필 추가해 주십시오. 색연필 안 됩니다. 아, 아쉽네요.
아,
아, 그럼 인정합니다.
<clears throat> 자, 연필팀 반박하겠습니다.
네.
일단 샤프를 쓰면 어떻습니까? 이 젊은 스피릿, 어린아이들 같이 날아갈 듯한 그 학창시절의 그 메모리가 다시 되돌아오는 그런 느낌을 받지 않습니까?
영호? 어.
그 느낌을 내실 수 있나요? 무슨 소리예요? 이 지워지는 볼펜이 바로 젊은 느낌입니다. 어? 뭘 당신들이 모르는 <laughs> 지워지는 볼펜.
네.
안 지워지는 볼펜으로 얘기해 주세요.
안 지워지는
지워지는 그럼 색연필도 인정해야 한단 말이에요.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알겠습니다. 보시죠, 게스트님.
아, 네.
한 명 데려오기. 제한 시간 오 분.
시작. 지금부터 오 분이에요.
시작.
Come on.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찬스. 연필파. Come on, come on. 어? 언니 볼펜파야? 아니, 연필파야. 아니, 연필파야. 언니, 어? 조금만, 조금만 천천히.
네, 연필파 데리고 왔습니다.
짧은 소개와 함께 시작해 보시죠.
네, 연필파로 섭외된 자연입니다. 처음에 할 때 어떻게 볼펜에 바로 될 수 있어요, 책에.
아,
맞습니다. 고귀한 책이 어떻게 바로 볼펜이 될 수 있습니까?
모독입니다, 모독. 책에 대한 모독이에요.
좋은 책이 많이 팔려야 그 출판사도 발전하는 법입니다.
어떻게 한 번 읽고 거기가 중요한지 알아요. 그래서 이렇게 읽으면서 살짝 살짝 치고 안 중요한 건 다시 지우고 이제 중요한 게 나타났을 때 그때 형광펜을 들어서 쫙 이렇게 거줘야죠. 그렇죠. 어떻게 처음부터 볼펜을 가면 될 수 있습니까? 그건 모독입니다, 진짜. 처음을 대할 때 그 조심스러움. 그럼요. 얼마나 설렙니까? 책을 만나는 관계에 있어서 선생님의 말씀 하나하나를 다 기록으로 남기겠다는 일.
맞습니다.
볼펜으로? 그리고 볼펜을 쓰면 안 좋은 게 또 있어.
뭐요?
왜냐면 그 인쇄된 책 글자가 인쇄된 책 글자가 잘 안 보인다니까?
바로 옆에 있어서 그래요.
공부를 하면 되지.
구분이 확실하게 되는 파란 색깔로 쓰면 되죠.
그렇죠.
아, 그러네요.
그게 더 튀어요, 그럼.
네 가지밖에 안 보여. 다시 읽을 때 너무 네 가지밖에. 책을 다시 읽을 때 책 내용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너무 네 가지밖에 안 보인다니까.
맞는 말씀 아닙니까?
회색 펜도 있습니다. 회색.
연필이랑 뭐가 다르죠? 회색 펜.
아, 그렇네요. 안 씁니다. 연필은 이렇게 막 하면 완전 번집니다.
다한증, 다한증.
이, 이.
밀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인정하시죠?
뭘 인정합니까?
자, 뭐 없습니까, 저희? 자, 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겼네요, 이겼어.
감사합니다.
뭐다?
왠지 꽝일 것 같아.
당보충 찬스는 뭐야?
드시고. 근데 제가 모르고 아니 먹어 먹어 먹어.
액젓 넣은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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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머, 더 말이 들어간 것 같아.
당보충 찬스가 나온 게 너무
어, 연필은 쓰면 쓸수록 그 끝이 갈수록 처음에는 뾰족해서 좋아요. 근데 갈수록 뭉툭해집니다. 그래서 뭔가 아, 이게 미끌미끌거리기도 하고 나중에 또 깎으러 가는 그 수고로움.
음, 번거로움.
어. 그리고 그 볼펜은 똥이 나온다면 연필은 깎을 때 그 살들, 아, 그 나무들, 나무들이 나옵니다.
나무들. 우리의 소중한 나무들이 연필을 씀으로써 얼마나 이렇게 환경이 파괴가 됩니까?
맞아요.
아, 샤프 안 씁니까?
샤프요.
그럼요, 샤프.
흑양.
그거는 또 생각 못
그건 인정.
이렇게 빨리 인정하나요?
아.
자, 그건 어떻게 하실 겁니까? 깎여나가는 그 나무.
깎여나가는 나무요? 근데 인간은 살아가는 이상 좀 의존, 아니, 나무한테 좀 도움을 받기 마련이에요. 그렇죠.
연필이 딱 깎았으니까 또 새로 시작하는 마음도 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그, 그런
근육 운동까지 됩니다. 얼마나.
그런 기분들이 얼마나 공부에 중요해요.
일석이조네요.
그쵸, 그쵸.
일석이조. 네. 인정하십니까?
결정적으로 사회자님 지금 볼펜 쓰고 계십니다.
어?
그건 그래요.
어, 여기 볼펜이.
이 사회자 뭐야?
뭐라고요?
아, 아닙니다.
뭐라고요?